요게 이제 그 과거에 제작했었던 콘티인데, 어, 지금 잘 안 보이는데 연필로 그려서 스캔을 받아가지고 웹툰의 형태를 이제 새로 편집을 해놓은 거거든요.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 보시기 어떨지 모르겠지만 제가 생각보다 나이가 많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있는 그 일반적인 웹툰 제작 과정 이전에 있었던 출판 만화 시절, 사실 그때부터 만화를 시작을 했었어요. 그래서 처음에 제가 만화를 배웠었을 때는 출판 만화를 제작하는 형식으로 만화를 배우기 시작하다가 이제 그러한 부분들이 어, 한국 만화의 역사는 그런 다른 얘기예요. 한국 만화가 조금 되게 침체기를 겪은 시절이 있었습니다. 뭐 불법 스캔 같은 걸로. 이제 그게 겪다가 학습 만화 시장으로 넘어오게 되면서 그 과도기에 있는 와중에 이제 제가 그쪽 학습 만화로 다시 전향을 해가지고 데뷔를 하게 됐었던 건데, 그때 작업했었던 방식이 남아 있어가지고 이제 연필로 스캔을 해서 연필로 작업을 해서 스캔을 받은 다음 편집을 했던 거. 저게 이제 연알이 블레이드 앤 소울 저거 연재할 당시에 했던 거고요. 그 다음에 있던 게 이, 어, 연필로 스캔을 해가지고 어, 연필로 작업해서 스캔을 해가지고 보내니까 뭔가 어, 올드한 느낌이 나는 거예요. 그쪽에서 피디들이 봤을 때 어쩔 수 없이 타블렛으로 똑같이 작업해가지고 깔끔하게 편집을 한 다음에 그런 식으로 이제 웹툰 콘티 작업해서 쭉 진행을 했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작업했었던 거 있고요. 아, 그리고 아까 제가 그 그림 작가, 글그림을 동시에 진행하는 작가로 지망했었다고 말씀을 드렸다시피 제가 그림을 못 그리는 건 아닙니다. 그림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이라든가 대략적으로 그릴 수 있는 부분들이 있고요. 그래서 대략 그 구도를 잡거나 형태를 잡거나 인물들의 표정 같은 것 정도는 간략하게나마 묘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런 것들이 되게 높은 평가를 받았었고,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이 콘티 제작 속도, 제가 그때 그 학습 만화를 제작하던 당시에 어, 콘티 제작하는 속도가 사실은 되게 늦었었어요. 우리 그림과 같이 뭔가 기술을 필요로 하는 직무의 경우에는 반복 연습만 빠른 숙달을 위한 지름길이라는 것을 아마 알고 계실 거예요. 그때 정말 미친 듯이 그렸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속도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현재 연재가 되고 있는 웹툰의 경우에는 한 화가 보통 칠십 컷 내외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 칠십 컷 내외의 웹툰 작업, 작화를 진행하기 전에 이렇게 스토리 콘티로 먼저 진행을 한 다음 피디한테 컨펌을 받고 원고 제작으로 이루어지게 되는데, 이 스토리 콘티를 짜는데 어, 한 네 시간이면 끝납니다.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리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나름대로 빠른 편이에요. 그래서 제가 빠른 편이어가지고 여러 가지 일을 동시에 진행을 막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말 하기 좀 그렇지만 사실은 제가 게임하는 걸 되게 좋아합니다. 만약에 이제 마감이 내일이다. 마감, 내일이 아니고 오늘 이제 마감 끝내고 다음 주 토요일이 마감이야 라고 했을 때 내일 일요일부터 다음 주 금요일까지 아무것도 안 하고 게임만 쭉 합니다. 게임만 쭉 하다가 시계 한번 봐죠. 어? 벌써 금요일이네. 그러고 게임해. 그러고 나서 푹 자고 일어나는 거죠. 토요일 아침에 딱 눈을 떴어. 시계를 한번 보고 아, 오늘 마감이겠지. 그러고 나서 점심 먹기 전까지 또 게임을 합니다. 재밌어. 점심 먹고 나서 한 시, 두 시쯤 딱 돼. 이제 그때부터 어, 아, 맞다. 오늘 마감이었지. 작업을 시작해요. 그러고 나서 세 시간, 네 시간 안에 완성해가지고 그냥 바로 보내요. 끝. 컨펌 안 나와. 수정 없습니다. 한 방에 다 통과해요, 저는. 제 자랑 좀 하려고. 저런 식으로 진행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가 되게 특수해요. 어, 회사 소속 직원으로서 작품 진행을 해봤었었고요. 그리고 웹툰이랑 전혀 다른 형태의 시나리오라든가 웹소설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각색하는 능력도 그것도 이제 업체에서 진행을 해봤었었고요. 그리고 저 회사들을 나와서 제 개별적으로 작가로서 연재를 진행해 봤었던 경험도 가지고 있고요. 거기에 이제 별도로 어, 제가 작품 연재한 거 말고도 그렇게 추가적인 외주를 받아서 작업을 진행했던 경험도 있고요. 거기에 또 마하신학원을 이제 추가로 이런 식으로 여러 후배분들을 지도해 왔었던 경험들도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되게 특수한 경우예요, 저는. 거의 보면은 이런 경우가 별로 없습니다. 다른 강사 선생님들도 보면은 거의 이제 본인들이 웹툰 작업을 진행해 봤거나 뭐 연재를 했었던 경험, 이제 그런 걸 바탕으로 이제 학원이라든가 다른 매체 이런 데들이 어, 출석하셔가지고 학생분들께 지도를 해주시는데 그 이외의 부분들에서는 경험이 좀 많이 떨어지신 분들이 대단히 많이 있어요. 그 부분에서는 아마 제가 조금 더 다방면에 걸친 여러 가지 정보들을 여러분들한테 전달해드릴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런 것들이 저한테 있어서는 가장 큰 장점으로 다가오는 거고요. 그리고 저는 어, 만화랑 웹툰이라는 어떤 스토리 콘텐츠를 작업하시는 분들은 감성적인 요소를 대단히 많이 생각을 하고 계시겠죠. 네. 꿈과 희망을 짓밟아서 죄송한데 저는 감성적인 부분을 별로 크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해 타산에 맞게 원인과 결과가 명확하게 진행이 되고 있는 논리적인 형태의 스토리가 진행이 되고 있는가에 대한 부분들, 이제 그러한 것들이 어떠한 일정한 데이터에 맞춰져서 진행이 되고 있는가, 그런 거에 대한 신경을 대단히 많이 쓰는 겁니다.
그 칠월 이십팔일이었나 이십구일이었나 그때부터 그 에스비에스에서 새롭게 진행한 드라마가 하나가 있습니다. 제가 여-, 그 피피티에 첨부를 하긴 했었었는데 이따 나올 거예요. 혹시 그 온대 웹툰이라는 에스비에스 드라마 보고 계신 분 있을까요? 혹시? 보고 계세요? 다른 분들은 안 보고 계시고. 그게 이제 네이버 웹툰을 모델로 한 네이버 플랫폼 업체에서 근무하는 피디와 작가들이 어떤 형태로 작품을 진행하는가를 집중 조명하면서 캐릭터들의 어떤 사생활에 관련된 이야기들을 같이 풀어내주는 작품인데, 그게 원래는 일본의 중세를 찍자라는 어떤 작품, 그것도 원래 만화가 원작이었어요. 만화가 원작인 중세를 찍자라는 작품을 일본에서 중세를 찍자라는 드라마를 먼저 제작을 한 다음 그게 어느 정도 성과를 거두니까 이제 우리나라에서 어느 정도 떠오르고 있는 이 웹툰이라는 분야에 맞춰서 일본에서는 칠판 만화로 그 드라마를 제작을 했었거든요. 이제 그걸 웹툰으로 변환을 시켜서 웹툰 제작 업체에서 근무하시는 피디랑 작가분들이 어떤 식으로 원고를 해나가는가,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드라마인데, 만약에 제 수업을 듣게 되신다면 필수로 그 드라마를 시청을 해주셔야 돼요. 드라마에 관련된 이야기를 제가 되게 많이 할 거예요. 왜냐면 실제 업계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그대로 보여주는 것들도 있고요. 거기에서 이제 드라마다 보니까 각색이 좀 많이 들어가서 과장이 조금 많이 되어 있는 부분들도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 대한 제가 설명을 같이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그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제가 설명을 해드릴 거니까 드라마다 보니 그렇게 표현이 되어 있는 어떤 시각적 매체를 여러분들이 먼저 접한 다음에 제 설명을 들으시면 훨씬 이해가 빠르게 되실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필수로 가급적 드라마를 시청해 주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